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엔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타는 어떤 메타냐면요, 롤판에서 분신으로 고통받는 대표적인 3개의 캐릭터를 가져왔습니다. 샤코, 르블랑, 니코 이렇게 3개의 캐릭터를 가져왔는데 이 셋을 정확하게 절대 헷갈리지 않고 분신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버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은 라이엇 측에다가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을 것이고, 아마도 이 영상이 올라온 이후로 샤코와 르블랑, 니코의 승률이 아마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로 이 유저분들한테는 굉장히 죄송한 얘기지만 지금 따끔하게 약을 맞아놓고 이 영상이 퍼져서 라이엇이 심각성을 이해하고 이 상황들을 패치해줬으면 하는 마음에, 또는 뭐 샤코나 르블랑, 니코한테 고통받으신 분들에게는 짧은 기간이나마 고통을 덜어드리기 위해 바위게 꺼져! 이 영상을 찍음을 알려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마순팔을 상대가 들었다라고 하면은 구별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제가 이분들한테는 전부 다 마순팔을 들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자, 한 명부터 한 번씩 할게요. 자, 보시면은 마나량이 다릅니다. 샤코도 한번 쳐볼게요. 자, 보시면은 마순팔이 적용이 안 돼요. 분신에게는 마순팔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마나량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마순팔을 든 샤코나 마순팔을 든 르블랑, 르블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645고 370이잖아요. 마순팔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분신이 최대 마나량이 무조건 낮아요. 이게 일단 1번이고, 같은 맥락인데 비스킷 먹고 니코 분신 써주세요.
파괴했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지금 최대 마나량 구별 똑같잖아요. 원래 비스킷도 먹으면 최대 마나량이 40이 증가하는데 완전 똑같이 575, 575 동일했잖아요. 비스킷의 마나량도 적용이 안 됩니다. 오, 695 올랐죠? 근데 아까랑 똑같죠? 370. 르블랑도 적용이 안 됩니다. 891 늘었죠? 근데 마찬가지로 아까 기본 마나에서 적용이 안 됩니다.
포탑이
결과적으로 상대의 분신 챔피언이 마순팔을 들거나 비스킷을 들었다면 분신 구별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상대가 유성이나 비스킷을 안 들었을 때는 어떻게 봐야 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내가 특정 아이템을 들어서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독사의 송곳니. 자, 지금 독사의 송곳니를 들었는데 이 상태로 평타를 한 대 치고 샤코가 궁을 쏘면, 자, 이런 식으로 본체에만 방어력이 깎였다는 표식이 남아요. 르블랑도 마찬가지로, 이분은 좀 오래 때려야겠네요.
르블랑도 마찬가지로 본체에만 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니코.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표식이 이것만 남아있죠. 독사의 송곳니 아이템을 가면 분신 확인이 굉장히 편합니다. 자, 다음으로 또 다른 표식 아이템, 모든 치감류 아이템인데 제가 지금 망각의 굴을 들었거든요. 망각의 굴을 들고 Q를 쓰고 하면은 자, 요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치감 이펙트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오, 뭐야, 샤코가 하나 더 돌아다녀. 자, 니코도 마찬가지로 요거 치감이 묻은 상태로 볼 수 있고요. 이거는 모든 치감류가 다 됩니다. 르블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치감이 본체에만 뜨는 모습. 이게 가짜죠. 죽어! 아, 그리고 지금 촬영하다 알게 된 건데 제국명령 표식도 그대로 이게 발동이 되더라고요. 제국명령 요즘 가는 사람이 없긴 한데 치감이나 이런 거 그냥 모든 사람 옆에 표식이 달리는 건 다 분신구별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제국도 이런 식으로 표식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마저도 조금 힘들다, 내가 치감을 안 산 상태고 뭐 특정 아이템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상황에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냐, 이번에는 상대가 오히려 뭘 가져야 되는데 신화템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 노란색 테두리가 있습니다. 근데 자, 찍어보면은 분신은 이 테두리가 사라져요. 자, 보시면 요게 지금 테두리가 없죠. 얘가 가짜입니다. 얘가 진짜고 테두리가 보이죠? 르블랑도 한번 볼게요. 자, 르블랑도 보시면 서리불꽃이 테두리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죠. 없는 쪽이 가짜입니다. 핑으로 막혔나 안 막혔나? 아, 막혔네요 이건. 그래서 총 3가지, 룬, 내템, 니템 이렇게 해서 총 3가지의 구별법이 있는데, 룬은 마순팔이나 비스킷을 사용할 경우 최대 마나 증가량이 적용이 안 돼서 상대의 마나가 더 높은 쪽이 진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내템, 치감, 독사의 송곳니, 제국의 명령 등 상대의 몸에 어딘가에 표식이 남는 어떤 아이템을 들게 되면 그 표식은 본체에만 남는다. 그리고 상대가 신화템을 갔을 경우 신화템 쪽에서 주황색 테두리가 없는 신화템을 가지고 있는 쪽이 가짜다. 그리고 주황색 테두리가 있는 쪽이 진짜 캐릭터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 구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 올리고 나는 무수히 많은 샤코 유저들한테 욕을 먹겠지? 하지만 욕을 먹더라도 패치가 돼준다면 샤코 아닌 유저들한테 욕을 먹겠지? 그럼 어떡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는 가서 레벨업 하고 있고, 사일도 가서 레벨업. 그거 <laughs> 좀 하지마 제발. 아, 시끄러워 하지마. 정신사나워. 일단 얘 좀 잡자. 아, 강타 들걸. <laughs> 아, 강타 들걸. 어휴, 잘못 때렸다. 바위겐 줄. 잘못 때렸다. 바위겐 줄. 야, 니네 뭔데 여기까지 뚫어놨냐? 야, 집 맞고 와. <laughs> 집 맞고 와! 우리 팀은 바론이랑 놀고 있어. 정글몬 먹고 바론 먹으면서 바론을 이길 수 있나 시합하고 있어 보셈. 자, 다시 샤코컴. 뭐야, 이겼어? 뭐, 니네 어떻게 이겼냐? 좆됐다. 그냥 우물에 있으셈. 이길 줄 몰랐어. 다 됐나? 이제 이것만 편집하면 되나? 8분이 나올까? 이걸로 8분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분량이 안 나오는데.